안녕하세요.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부경대학교에 입학하실 이일 학번 여러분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와! 아직은 대학생이 되었다는 사실이 잘 실감나지 않으실 텐데요. 하지만 여러분에게는 대학생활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수강신청이 대략 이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수강신청 많이 어렵고 복잡해 보이시죠? 하지만 하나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가 오늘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가르쳐 드릴게요. 그럼 출발! <laughs> 우선 많은 새내기 여러분들이 예비 수강 신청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요. 예비 수강 신청이란 쉽게 말해서 본 수강 신청을 하기 전에 미리 내 바구니에 여러분이 원하는 강의를 마음껏 담아놓는 신청 기간이에요. 예비 수강 신청의 경우 수강 정원과 관계없이 마음껏 예비 수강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 말 그대로 찜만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예비 수강 신청을 왜 하느냐? 예를 들어서 오십 명 정원의 수업이 있어요. 그런데 예비 수강 신청 기간에 서른 명의 학생이 예비 수강 신청을 했다라고 하면 본 수강 신청 때 자동으로 수강 신청이 확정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번거롭게 두 번 신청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하지만 만약에 정원을 넘어서 정원을 초과해서 많은 학생들이 예비 수강 신청을 했다고 한다면 정원이 넘쳤기 때문에 본 수강 신청 때 엄청난 티켓팅 열풍을 겪어야 해요. 새내기 분들은 아직 첫 학기이기 때문에 예비 수강 신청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비 수강 신청 기간이라는 소식이 들려와도 전혀 불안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수강 신청 일정은 일월 이십오일부터 일월 이십칠일까지 앞서 말씀드린 예비 수강 신청이 진행이 되고요. 이월 팔일부터 이월 십일까지 본 수강 신청이 진행됩니다. 부경대학교의 경우 학년별로 수강 신청이 진행되는데요. 조금 꼰대 같기도 하지만 장유유서라는 말이 있듯이 사 학년부터 순차적으로 수강 신청이 진행되기 때문에 신입생 여러분의 경우 이월 구일 화요일 오후 한 시부터 수강 신청이 가능합니다. 혹시 수강 신청 기간에 내가 신청한 시간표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셔도 아직 여러 번의 기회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삼월 이일부터 삼월 팔일까지 수강 신청 변경 기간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때 여러분이 신청한 과목 중에서 원하지 않는 과목을 바꾸고 자유롭게 시간표를 이동할 수가 있어요. 혹시라도 내 시간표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셔도 아직 기회가 남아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새내기 분들의 경우 학과의 오티나 여러 가지 단톡방의 공지를 통해서 필수로 들어야 하는 과목을 지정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시간표를 짠다고 너무 괴로워하지 말고 각 학과에서 안내해줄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면 된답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수강 신청은 어떻게 하느냐? 부경대학교는 모바일 버전과 피씨 버전 이렇게 두 가지의 방법으로 수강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각자 편한 방법을 찾아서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많은 학생들이 모바일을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모바일로 수강 신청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바일의 경우 부경대 수강신청이라는 어플을 다운받으시고 이 어플에 들어가셔서 각자 학번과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하시면 돼요. 새내기 분들의 경우 이월 말쯤에 학번이 부여되기 때문에 학번에는 본인의 수험번호를, 그리고 비밀번호에는 본인의 수험번호 플러스 본인의 주민번호 앞 여섯 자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로그인 하신 후에는 이렇게 수강 신청에 들어가셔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교과목 명이나 학수번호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그렇게 검색해서 나온 강좌를 클릭하시면 몇 명이 지금 수강 신청을 했는지, 또 시간은 언제인지, 수업 방식은 어떻게 되는지, 강의실은 또 어디인지 이런 정보를 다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걸 참고하시고 본인에게 맞는 강의를 수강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신청을 다 마치시고 밑에 쪽을 보시면 수강 신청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거를 다시 눌러보시면 지금까지 수강 신청한 강좌의 목록들이 나오는데요. 그 목록들을 다시 한번 훑어보면서 잘못된 것은 없나 꼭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그렇게 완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무려 입학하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수강 신청에 성공한 적이 없다는 분을 모셔봤습니다. 나와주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일구학번 이희수입니다. 저는 단 한 번도 수강 신청을 성공해본 적이 없는 안타까운 일구학번 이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대표적으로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인가요?
저는 그 일 학년 이 학기 때 처음으로 제가 이제 수강 신청을 뭐 시간표도 짜보고 해서 이제 예비 수강 신청 다 지나고 진짜 본 수강 신청 날 이제 일 학년은 마지막 날 한 시에 열리잖아요. 근데 제가 그걸 까먹었어요. 까먹고 그냥 멍 때리고 있다가 카톡이 막 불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왜 애들한테 연락이 이렇게 많이 오지 하고 봤더니 애들이 성공했냐? 뭐 나는 못했다. 그래서 나 이거 놓쳤어. 그래서 니네 뭔 얘기해? 하자마자 아, 오늘 수강 신청 날이지? 하고 바로 들어갔는데 전 이미 다 놓쳤고 예비 수강 신청도 다 오버돼서 다 놓쳐서 처음 진짜 그날 하루 종일 시간표를 다시 짰어요. 새로 이제 재부팅을 한 거죠.
자, 그렇다면 다음 학기 수강 신청도 힘들 예정이신가요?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저희 과가 진짜 항상 그 넘쳐요. 저희, 저는 저희 학년 애들은 삼십 명이 안 돼요. 복학 군대 간 애들, 뭐 다른 학교 편입한 애들, 고작 이런데.
제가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는데요. 다음 학기에도 이제 빌넛을 하실 예정이시잖아요.
아, 그쵸.
그럼 메일을 쓰는 것보다 이제 조금 더 시각적인 효과를 주기 위해서 교수님께 미리 영상 편지를 찍어 놓는 건 어떨까요?
응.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어, 저 아시죠? 저 올해 삼 학년 <laughs> 이희수입니다. 올해도 제가 또 망해서 메일을 넣으시면 제 눈치껏 한 자리 한번 좀 넓혀주세요. 교수님 사랑합니다. 이 학년 때는 그래도 뭐 한두 개 성공했는데 나머지는 다 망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선배들 중에 학점 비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는 항상 부탁을 해요. 제발 좀 미리 좀 해달라.
음.
왜냐면 고학번 선배들은 먼저 하시니까. 그래서 선배가 잡아주셨어요, 한 교양을. 그래서 제가 이걸 양도 받을 때가 돼서 이제 선배한테 전화를 했죠. 선배 지금 가, 바로 취소하자마자 제가 누를 테니까 선배가 우리 막 수신호를 보내자 이러면서 전화 통화를 함과 동시에 이걸 켜놨었어요. 그래서 선배가 자, 삼, 이, 일 하자마자 취소할게. 그럼 네가 바로 눌러. 딱 이 얘기를 해서 삼, 이, 일 하고 취소를 하자마자 제가 들어갔는데 없는 거예요. <laughs> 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우리가 이거 취소할 거라고. 누가, 누가 알았겠냐고요.
그 과목명이 뭔가요?
그래서 그게 아마 그 법과 영화 산책이었나?
이천이십 년 이 학기 때 법과 영화의 산책 가져가신 분 자수하시면 <laughs>
연락 주세요. 응, 한번 만나자.
여러분, 이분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 이분의 실패 경험을 토대로 저희가 몇 가지 꿀팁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무조건 이 강의가 어느 관에서 강의를 하는지, 이 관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꼭 파악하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뭐 내가 아홉 시 수업이 있는데 만약에 뭐 저 깊이 뭐 인사대나 그 옆에 뭐 수산대에 있는 과목이면 당연히 정문과 쪽문에서 거리가 머니까 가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죠. 하지만 뭐 에이 십오나 비 십사 이 정도면 당연히 쪽문과 가까우니까 이제 아침에 조금 더 늦게 일어날 수 있는 네, 그런 시간적 여유를 가질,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고등학생이 아니에요. 절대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아침 아홉 시 수업을 들을 수가 없어요. 일 교시 수업은 절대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피하세요.
어, 내가 아, 그래 나 고딩 때 뭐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에 학교도 갔는데 아니요. 절대 못합니다.
절대.
아홉 시 수업, 열 시 수업도 힘들어요. 열한 시도 살짝 힘든데 아홉 시, 열 시 나 알차게 살아보겠다고 그래. 아홉 시 수업 한번 들어봐야지. 후회하실 거예요.
여러분 생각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정말.
세 번째로는 이제 어느 과목을 먼저 누를 것인가를 우선순위를 꼭 만드셔야 이제 그때 버벅이지 않고 서성이지 않고 바로 착착착착 눌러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우선순위를 안 짰거든요. <laughs> 그냥 막 <laughs> 어, 하나는 걸리겠지 하자 이런 걸로 했다가 다 망해서 꼭 우선순위 짜길 바랍니다.
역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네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리고 여러분 수강 신청을 할 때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데요. 오후 한 시 정각이 되는 순간 클릭을 해야 돼요. 그 서버의 시간을 알려주는 게 네이비즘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그 네이비즘이라고 검색을 하시고 사이트에 들어가서 부경대학교 수강 신청 페이지에 서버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그 서버의 시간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노래가 나오죠.
띠띠띠띠 이거 나오지 않나요?
화면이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시간이 다 됐다, 신청할 때가 됐다, 그 순간 클릭을 하셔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클릭을 하고 대부분 대기를 해요. 이제 대기 제가 몇 번째, 뭐 앞에 몇 번째다 뭐 이런 걸 띄는데 절대 뒤로 가기 누르지 마십시오.
새로 고침도 절대.
안 됩니다. 그냥 기다리세요.
새로 고침이나 뒤로 가기 누르시는 순간 앞에 삼천 몇백 명이 접속 중입니다. 이런 문구가 떠요. 그럼 이제 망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너무 부정적인 얘기를 했나요?
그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잖아요. 이렇게 실패를 본보기 삼아서 여러분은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행복한 대학생활 파이팅!
화이팅! 아!